안녕하세요, 니키 채널의 니키입니다. 니키 채널 시즌 3 6탄이죠? 6탄이라 육개장 먹고 싶다.
이번 건 정말 노잼입니다.
아, 그래요?
와, 정말 너무 노잼이다.
아니야.
이거는 흑노잼.
<laughs> 다른 후보도 있긴 했는데 다른 후보가 뭐였냐면 6탄이라 육남매도 놀라 자빠질. 여러분 댓글로 많은 아이디어를 그 다음 탄 말고요, 그냥 1탄부터 막 100탄까지 아이디어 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제가 좀 참고하기 너무 힘들어요. 자, 아무튼 오늘은 병을 가지고 하는 마술 몰카를 해볼 겁니다. 오늘의 작전, 인들게 인들게 잘 봐봐. 여기 이렇게 병이랑 동전이 있어. 아예 먹는 거 아니야. 이 동전이 병 안에 천천히 들어가는 마술을 보여줄 거야.
오, 신기하겠다.
먼저 이 동전을 병 위에 올려둔 뒤에 넌 이 동전을 잘 봐야 돼.
진짜?
먼저 이 불로 이렇게 달궈주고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네 코기름을 발라주면 들어갈 거야.
진짜 들어간단 말이지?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좀 부족하다. 더 바르자. 코기름을 이렇게 해서 발라주고 다시 라이터로 이렇게 코기름 부족한가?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들어가는 것 같기 들어가는 것
다시 바르자. 코기름을 이렇게 발라주면 이상하네. 왜 동전이 안 들어갔지?
안 들어가잖아, 사기꾼!
근데 내 손에 이게 뭐지? 너 코에 이거 뭐야? 아니 너 코 완전 멋있다 <laughs> 하는 작전 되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상대방이 동전을 안 보고 조금만 그 밑에 보면 그름이 지워지는 게 보여가지고 실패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동전 마술을 보여주는 것처럼 상대방의 시선을 잘 끌게 해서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한 번도 못 맞추고 끝내면 어떡하지? 도전해보러 가겠습니다. 자, 확인해봐요. 일반 동전이죠?
예.
확실히 확인해봐요. 그다음에 병도 확실히 구멍 확인해봐요. 진짜 병 맞죠? 이 50원짜리를 여기에 그대로 넣고 불로 가열해준 다음에 영수씨 코기름을 바르면 이 불의 열로 인해서 50원짜리가 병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런 마술 본 적 있어요?
보고 싶어요.
진짜 신기해요.
아래를.
자, 동전을 잘 봐야 돼요. 동전이 천천히 들어갈 거예요. 자, 영수씨의 코기름을 다시 천천히 천천히. 아, 왜 안 되지? 코기름.
제가 아니야.
거울 봐.
이거 뭐야 이게?
이거 되게 웃겨서 못하겠어.
코가 탔는데요.
마술 몰카! 이거 대놓고 하는 마술 몰카. 시청자들한테 인사해줘요.
인사해요.
아니요. 아, 웃음 못 참겠어. 아,
아, 저희도 참 힘들어요.
물티슈 좀 줘요.
이거 묻히고 있는 거 알죠?
아니, 설마 이렇게 되었다.
Wearing light shoes, walking down the shore, diving head first down to the ocean floor. Your dark brown eyes reflect fireflies, living bright nights, getting me high on life. It's a night to stay up late. Things we have to do can't wait. We've got catching up to do. There's a glow about you. This is a perfect night to catch a cold. Turn the full length of the North Shore. Stay up for the sunrise, make a wish. There is no way we'll be forgetting. This is a perfect night to catch a cold. Turn the full length of the North Shore. Stay up for the sunrise, make a wish. There is no way we'll be forgetting this. This is a perfect night to catch a cold. Turn the full length of the North Shore. Stay up for the sunrise, make a wish. There is no way we'll be forgetting this.